국힙원탑 니엘. 나 저기서 나 저기서 랩 못하는 컨셉인데?
완전 키드 내 심장 부신다 니엘아.
야야야, 비트도 안 맞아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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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처음부터 다시. 처음부터 다시. 처음부터 다시.
나에게 안녕이라고 말하던 날, 다른 남자가 생겼다고 말하던 날, 널 많이 는 날, 아파차던 날, 부리치고 돌아서는 너를 보며 어느 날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보내지 않았지. 아니 알았어도 할 수 없이 보냈겠지. 네가 원한 거라면 난 다 해줬으니까 너만 행복하다면 그걸로 됐으니까.
얼마 안 남았어. 사람들은 힙합 래퍼를 좋아하던 때에 너도 래퍼 힙합 그럼 요즘 핫한 것들로 즐기는구나. 나도 사실 랩을 연습하고 있는데 누가 들어도 내 플로우 정말 어정쩡하대. 대, 대체 내가 뭐가 잘못된 걸까? 대, 대책 없이 한번 내뱉어보자. Oh, 나도 랩을 하는 내가 사실 아니야. 내가 랩을 잘해버려도 음, 음 이건 아니야. 나는 사실 오늘 네가 리듬 타고 스웩 있게 그루브만 타면 되는데 oh, 그걸로 난 만족해. 그거면 안 되는데 말 여기까지.
나도 사실 랩을 연습하고 있는데 누가 들어도 내 플로우 정말 어정쩡하대. 대체 내가 뭐가 잘못된 걸까? 대책 없이 한번 내뱉어보자. Oh, 나도 랩을 하는 내가 사실 아니야. 내가 랩을 잘해버려도 음, 음 이건 아니야. 나는 사실 오늘 네가 리듬 타고 스웩 있게 그루브만 타면 되는데 oh, 그걸로 난 만족해. Oh, 그거면 난 되는데. You're looking good, 나는 달라. 너만 생각하면 여기가 아파. So your face 너 봤을 때 아마 그때부터 불붙은 채색. 순식간에 끓는 점 아니 그냥 새까맣게 타는 중. 이마 위에 너의 손을 올려 Just stop. You're looking good, 나는 달라. 너만 생각하면 여기가 아파. So your face 너 봤을 때 아마 그때부터 불붙은 채색. 순식간에 끓는 점 아니 그냥 새까맣게 타는 중. 이마 위에 너의 손을 올려 Just stop. You're looking good, 나는 달라. 너만 생각하면 여기가 아파. So your face 너 봤을 때 아마 그때부터 불붙은 채색. 순식간에 끓는 점 아니 그냥 새까맣게 타는 중. 이마 위에 너의 손을 올려 Just stop.
일단 제가 랩을 할 의향은 없었어요. 근데 제가 원래는 피처링을 이렇게 구하고 싶었는데
음.
네.
마치 현장에서 일단 녹음을 해보자라고 했는데 생각보다는 랩이 잘 나온 거죠. 네. 그래서 어 그냥 이걸로 가자.
오. 따로 구할 필요 없다.
어, 아 이제 제가 그런 건 아니고,
아. 약간 만족?
<laughs> 만족, 만족?
아니 저도 약간은 만족스러웠고 그다음에
네네네.
오, 좋아요.
이제 또 작곡가 형도 어 야 괜찮은 것 같다라고 해서 그냥 그렇게 쓰게 된 것 같아요.
Alright.
사실은 보컬리스트가 래퍼보다 랩을 잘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그 본인의 색깔에 맞게끔 뭐 굳이 잘하려고 안 해도 그런 약간 못해도 귀엽게 좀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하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Check. My name is N I E L 니 니.
여기로 다다다다다다다다.
Hey. Hey.
Come on.
Yeah, all right, turn up. All right.
All right.